24년식 푸조 5008 모델이고요. 이제 디젤보다도 좀 가솔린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배기량이 좀 낮기는 한데 1200cc거든요. 1200cc에 131마력. 그리고 등급은 GT 등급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이게 배기량이랑 좀 마력이 좀 낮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낮은데 오히려 좀 타보시면 확실히 차가 좀 잘 나간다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. 저 408도 배기량도 낮고 좀 출력도 낮은데 실제로 운전해보면 굉장히 좀 잘 나가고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한번 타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GT에는 이렇게 포칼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우드 트림이라든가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그리고 이 푸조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시트 디자인인데 좀 버킷 시트처럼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안함이랑 스포티함이랑 두 가지 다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가솔린 모델이라서 되게 또 실내 적응성도 좋고 디젤보다 이 푸조의 아이콕핏 시스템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요. 그리고 이 양산차 중에서 이 스티어링 휠이 가장 작은데 조향할 때 굉장히 편안한 게 이 푸조입니다. 타보시면은 굉장히 뭐랄까 이 조향할 때 편안한 걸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, 피부로. 그리고 이렇게 어댑티브 크루즈도 적용 사용하실 수가 있고, 이게 세팅하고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요게 한번 숙지하시게 되면은 요것도 사용하기 굉장히 또 쉽습니다. 특히 굉장히 또 작은 스티어링 휠은 그 winding 할 때 또 따뜻한 느낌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푸조의 스티어링 휠은 너무나 만족도가 높아요. 제가 시승해 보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. 그리고 뭐 오디오라든가 뭐 드라이브 모드 바꾸실 수가 있고, 변속기도 이렇게 DS 걸로 바뀌면서 좀 고급스러워졌고요. 그리고 매뉴얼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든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컵 홀더, 그리고 armrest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. 센터 콘솔 이렇게 하이 글로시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그리고 508 같은 경우에는 이제 7인승 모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 쪽 뒤쪽에도 이렇게 2열이 더 있죠. 3열 이렇게 시트가 있고, 아니 2열 시트에도 이렇게 포칼 오디오라든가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드 적용이 되어 있고, USB 포트도 들어있고, 송풍구라든가. 그리고 508에는 이렇게 이 스탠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, 그리고 선루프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강조가 됐고요. 복합 연비도 여기에 12.1km 연비도 좋고요. 클리어 램프로 바뀌면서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데다가 좀 더 뭐랄까 고급스러움이 돋보입니다. 또 GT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듀얼 배기가 들어가 있는데 페이크긴 하지만은 그래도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고, 그리고 3열을 접었을 때 이 정도 트렁크 수납 공간이 나오고요. 3열을 또 피게 되면은 또 수납 공간 좀 좁아집니다. 3열에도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고, 3열 편의상 같은 경우에 뭐 이런 포켓이라든가 컵홀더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왼쪽에는 없고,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뭐 할인도 뭐 좀 되니깐요. 뭐 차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할인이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습니다. 그 23년식도 아니고 24년식이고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508 GT 모델 차는 뭐 타 보시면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좀 실용성, 일본 차처럼 굉장히 또 실용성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좀 뭐랄까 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실용성이 굉장히 좋아서 구매하시기가 좋고요. 24년식 308 GT 모델이고요. 이게 23년식이랑 뭐 큰 차이는 없는데 이제 요 빨간색 레드 시트가 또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또 굉장히 또 구매하시기가 좋고 좋아졌어요. 차 가격이 4,520만 원이고, 어디 보자, 1200cc 가솔린 131마력입니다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어디 보자, 시트가 레드 시트인데 거의 뭐 페라리의 뭐 이 빨간색 시트, 레드 시트 보는 것처럼 굉장히 또 예쁘죠. 예전에 검정색 시트만 나오다가 이 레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차에만 이렇게 또 적용이 되는 시트 컬러잖아요. 근데 이 3008 GT에도 적용된 이 레드 시트 보시면 굉장히 또 이쁘고 한 번에 딱 꽂히실 만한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컬러가 이미, 이거는 실제로 방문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포칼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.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이 계기판 하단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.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, 이게 배기량이 좀 낮고 출력이 낮다고 해서 좀 무시할 게 아니라 시승차가 있고 시승을 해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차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이렇게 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거든요.
그리고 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 양산차 중에서 가장 또 작은데 특히 조향할 때 굉장히 또 편안한 게 또 푸조의 스티어링 휠이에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요. 차선 이탈 방지, 유지 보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건 뭐 카드 넣는 공간인 것 같고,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가 조금 없는 게 아쉽지만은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변속기도 DS로 이렇게 바뀌면서 DS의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. 센터 콘솔은 하이 글로시로 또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컵 홀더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, 센터 콘솔 이렇게 armrest 안쪽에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. 충전 포트는 따로 없고, 복합 연비는 12.2km가 나옵니다. 잠깐만, 5008은 12.1이고 이 3008은 12.2km. 차가 좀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가 좀 5008보다는 좀 전장이랑 길이가 좀 짧다 보니까 뭐 연비 차이는 크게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랑 충전 소켓 12V 충전 소켓이랑 뭐 USB 포트 들어있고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, 파노라마 선루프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루프 마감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예전에 좀 블랙 시트였다가 지금도 뭐 블랙 시트가 있지만 요 레드 시트가 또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아진 것 같아요. 컵 홀더랑 이렇게 armrest도 사용할 수가 있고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뭐 페라리처럼 그런 고급스러운 스포티한 시트 느낌을 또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면 볼수록 굉장히 또 이뻐요. 레드 시트 굉장히 이쁘죠. 그리고 이렇게 또 클리어 램프로 바뀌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좀 더 세련돼 보이고요. 그리고 GT 모델이라서 이렇게 듀얼 배기는 아니지만 페이크긴 하지만 그래도 좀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GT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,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뭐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좀 깊게 여유롭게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
푸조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그 이제 뭐 토요타처럼 실용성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실용적인 면이 돋보이는 모델이다 보니까 뭐 세금적인 면에서도 실용적이고 이제 뭐 차 고급스러움이라든가 뭐 편의성이라든가 굉장히 좀 실용성이 많이 강조가 됐습니다. 뭐 7인승을 원하시면 5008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5008이 좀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3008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인승이냐 7인승이냐의 차이니까요. 이거 빨간색 시트 보러 오셔도 되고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